배우 안세하가 학교 폭력 의혹에 휘말렸다. 현직 교사라는 한 누리꾼은 중학생 시절 학폭을 방관한 것이 미안하다며 법정 증언까지 하겠다고 나섰다. 서한 온라인 커뮤니티에 경남 창원시 남산 중학교를 다녔다는 A씨가 배우 안세하 학폭을 고발한다며 폭로 글을 올렸다. A씨는 안세하에 대해 당시 동급생에 비해 덩치가 아주 큰 남산중학교 일진이었으며 그 중에서도 소위 말하는 학교의 일진짱이었다며 안세하로부터 괴롭힘을 당했다고 주장했다. A씨를 교실 옆 급탕실로 불러 유리조각으로 배를 찌르고 일진 무리와 싸움을 하라고 지시했다. A씨는 격투기 링처럼 나를 둘러싸고 안세하가 싸움 규칙까지 정해줬다며 급탕실 싸움 놀이가 반복됐다고 했다. 이후 선생님에게 들켜 괴롭힘은 중단됐지만 안세하는 졸업할 때까지 마주칠 때마다 시비를 걸었다고. 폭로 이유에 대해 나는 아이를 키우는 가장이자 야구를 무척 좋아하는 직장인이다. 창원 연고지의 구단을 응원하고 사랑한다. 아들은 그 구단 야구 교실에 참여하고 며칠 전 구단의 가해 주동자인 안세하가 시구로 참여한다는 인스타 게시물을 보고 도저히 가만히 있을 수 없었다.